이번 시간에는 시니어 음악과 치매 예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강사님들이 너무너무 잘 알고 있다시피 아, 음악 하면은 우리 사람들한테 즐거움과 행복을 주죠. 하지만 정말로 필요한 치매 예방에 좋다는 거를 잘 알고 있을 거예요. 그거 중에 인지 능력도 향상시켜주고요. 치매 예방도 되고 집중력도 향상시켜줘요. 또한 정신 운동성도 높여준답니다. 기억력은 물론이고 혈액순환까지 도와준다고 하니 이 음악이 치매 예방에 얼마나 좋은지는 우리 강사님들 잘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는 스틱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볼 거예요. 우리 애가 타악기로 했을 때 여러 가지를 볼 수 있어요. 스틱도 있죠. 그 다음에 탬버린도 있죠. 그리고 바디타도 있어요. 그 외에 모든 것들이 악기가 될 수 있어요. 우리 주방에서 잘 볼 수 있는 수저도 악기가 될 수 있고요. 젓가락도 악기가 될 수 있어요. 우리가 어렸을 때 많이 들어봤지만 밥 먹기 전에 젓가락으로 상을 두드리시는 어르신들을 본 적도 있을 거예요. 그것이 바로 쉽게 접할 수 있는 타악기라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는 스틱을 가지고 무궁화 노래를 한번 해볼 건데요. 어, 어때요? 무궁화의 무자가 무슨 색이에요? 네, 꽃분홍색이에요. 저는 꽃분홍색을 참 좋아해요. 어떤 분들은 내가 스틱을 쳐야 할 곳에 좋아하는 노란색을 넣을 수도 있고 빨간색을 넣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는 제가 좋아하는 꽃분홍색을 넣었답니다. 그러면 꽃분홍색이 있을 때에는 쳐주는 거예요. 노래도 같이 해줘야죠. 항상 입하고 행동하고 같이 했을 때 우리 뇌에 좋은 영향을 준다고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자, 한번 불러보기로 할게요. 무궁화 무궁화 우리나라. 어? 그런데 꽃에는 꽃 옆에 뭐가 있어요? 반짝반짝 별이 떴어요. 네, 그 꽃은 내가 스틱을 치고 싶을 만큼 치는 거예요. 세 번이 아니고 네 번이 아니고 그냥 꽃에서 치고 싶은 만큼. 예를 들어서 꽃 이렇게 칠 수도 있어요. 아니면 꽃 이렇게 칠 수도 있어요. 이해하셨죠? 자, 처음부터 가볼게요. 무궁화 무궁화 우리나라 꽃, 삼천리 강산에 우리나라 꽃, 제 행동이 조금 달랐죠. 처음에는 앞에서만 쳤는데 옆에서도 치고 옆에서도 치고 위에서도 치고 아래에서도 칠 수 있어요. 이 스틱을 할 때에는 내가 어느 곳에서 어떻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우리 강사님들이 잘 연구를 하시고 그거를 만들어내서 어르신들과 함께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피었네. 피었네는 피자는 검정색이고 언내가 꽃분홍색이에요. 그럼 언제 쳐야 되나요? 잘하셨어요. 맞아요. 언내, 이렇게 언내, 요때 쳐야 되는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피었네, 피었네, 우리나라 꽃, 삼천리 강산에 우리나라 꽃. 네, 잘할 수 있겠죠? 이렇게 어떤 노래에다 내가 어디에 어느 순간에 스틱을 칠 건지에 대해서는 강사님들이 마음대로 할 수 있다라는 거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